혈액형에 관한 간단한 고찰.
네가 가라 하와이.
뭐야?
일 년 넘게 의사로서 혈액형 스태프들과 함께 일해왔지만 개인 사정으로 병원을 그만두게 되는데 이후 스태프들로부터 문자가 왔다.
빨리 나오세요. 이런 장꾸러기.
응? 대표님이 안 알려주셨나? 아님 놀리는 건가?
저희 때문인가요? 정말 죄송합니다.
하하, 그런 거 아닌데.
원장님, 부족한 저에게 언제나 좋은 일들만 있기를.
블라 블라.
히, 이런 형식적인 글이라니 정말 나랑 안 친하구나. 아, 비양에게 전해줄 말이 있었는데. 여보세요, 다름 아니라.
누구세요?
내 번호 저장 안 되어 있었어?
여보세요? 전화를 했으면 말을 해, 이 자식아.
널 수가.
왜? 혹시 나도 좀.
뭔데?
B형 간염 양성이라 정밀검사 해야 된대.
B형? 넌 A형이잖아.
바보들, B형 간염 바이러스에 감염된 거라 혈액형이랑 상관없어.
성접촉, 문신, 수혈, 오염된 주사기 등이 원인일 수 있대. 진짜 너 혹시?
나 수혈 받은 적 있어. 그땐 괜찮다고 했는데.
특정 수혈 부작용 조사라는 게 있는데 수혈한 의료기관이 수혈 때문에 감염됐는지 조사해준다니까 얼른 가봐.
어, 그런 게 있어?
지금 가볼게.